1단 곱셈구구와 0의 곱을 알아볼까요? 1단 곱셈구구를 알아볼게요. 1 곱하기 1은 1, 1 곱하기 2는 2, 1 곱하기 3은 3, 1 곱하기 4는 4, 1 곱하기 5는 5, 1 곱하기 6은 6, 1 곱하기 7은 7, 1 곱하기 8은 8, 1 곱하기 9는 9.
아, 선생님. 1단 곱셈 구구에서는 1에 어떤 수를 곱해도 곱이 곱한 수 그대로네요.
맞아요. 1과 어떤 수의 곱은 항상 어떤 수가 됩니다. 또 어떤 수와 1의 곱도 항상 어떤 수가 된답니다.
1 곱하기 어떤 수는 어떤 수, 어떤 수 곱하기 1은 어떤 수. 정말 쉬워요.
이번에는 0의 곱을 알아볼까요? 0 곱하기 1은 0, 0 곱하기 2는 0, 0 곱하기 3은 0, 0 곱하기 4는 0, 0 곱하기 5는 0, 0 곱하기 6은 0, 0 곱하기 7은 0, 0 곱하기 8은 0, 0 곱하기 9는 0.
0에는 어떤 수를 곱해도 곱이 0이 되는군요.
벌이 말이 맞아요. 0과 어떤 수의 곱은 항상 0이 되고 어떤 수와 0의 곱도 항상 0이 돼요.
0 곱하기 어떤 수는 0. 어떤 수 곱하기 0도 0. 0의 곱은 항상 0이라고 기억하면 편리하겠네요.
밀크티.
요즘 아이들, 요즘 공부법. 천재 교과서가 만든 스마트 학습. 밀크티 초등.